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리포터 박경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요 혹시 자기가 가장 잘하는 그런 끼 같은 거 혹시 있으세요? 저는요 가장 잘하는 끼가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만나볼 이 친구들은요, 춤, 노래, 연기 엄청나게 다양한 끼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다 모였다고 합니다. 바로 국제대학교 엔터테인먼트 계열 친구들이라고 하는데요. 케이팝을 비롯해서 다양한 공연들이 펼쳐진다고 해요. 지금 저와 함께 그 현장으로 들어가 보시죠. 서울의 한 공연장, 국제대학교 학생들의 특별한 공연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는데요. 무대 위는 학생들의 공연 준비가 한창입니다. 리허설인지 본공연인지 분간하기 힘들 정도로 열정 가득한 무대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에서요 아주 특별한 공연이 펼쳐진다고 들었어요. 오늘 펼쳐지는 공연 좀 소개해 주세요.
아, 네. 국제대학교는 어, 입학부터 기획사까지 체, 책임지는 전국 최강의 엔터테인먼트 계열을 만든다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아, 그래서 그 전국 최강 엔터테인먼트 계열을 만들기 위해서 어, 저희는 해마다 이 정기 공연을 몇 번씩 하는데요. 오늘 그 중에 하나인 정기 공연입니다.
어, 그렇군요. 사실 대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취업에 대한 걱정이 있는데 학교에서 그 부분까지 책임을 져주니까 정말 기획사 부럽지 않은 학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국제대학교의 엔터테인먼트 계열은 케이팝 스타 보컬 전공을 비롯해 매니지먼트 마케팅, 실용댄스 전공으로 나뉘는데요. 지난 이천십삼 년 처음으로 신설된 학과입니다. 연 이 회 정도 정기 공연을 열고 있는데요. 이번이 다섯 번째 정기 공연. 공연을 통해 학생들은 저마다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무대 경험을 통해서 자신감을 쌓아가고 있는데요. 교수님, 아니 우리 친구들 이렇게 공연 준비하는 거 같이 옆에서 도와주셨잖아요.
네. 네네.
어떠세요? 보고 있으면?
가슴이 콩캉콩캉 뛰고 이게, 이게 심장이 바깥으로 튀어나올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혹시나 실수하지 않을까, 아우 친구들과 다 할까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네네. 아니, 그러니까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많이 했는데 그거를 다 보여줄 수 있을지가 너무 걱정이 돼요.
응.
네.
어, 제가 볼 때는요 진짜 멋있는 공연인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교수님께서는 아무래도 걱정이 앞서신 것 같은데 한 어느 정도 준비를 해가지고 저런 실력이 나온 거예요?
네네. 그렇죠. 거의 뭐 학기 시작할 때부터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어, 네.
왜냐면 저희는 이제 실용 댄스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들 직접 창작하신 작품이 올라가, 올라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아이들을 처음부터, 아이의 처음부터 걸음마부터 뛰는 것까지 다 가르쳐 줬다고 보면은 됩니다.
학생들의 노력과 선생님들의 열정으로 무대를 만들어가는데요. 어느 때보다도 열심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위치도 꼼꼼하게 확인하는데요. 오늘은 학생들 모두가 주인공이 되어 최선을 다합니다. 리허설이 방금 막 끝났어요. 리허설 해본 소감이 좀 어때요?
어, 아, 이제 막 하고 내려와서 뭔가 실, 아, 뭔가 정신이 없는데 되게 뭐지? 아, 실전 공연에서는 리허설보다 그냥 더 아쉬운 점 보완하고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삼 개월 동안 준비한 무대, 학생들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데요. 최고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좋은 공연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연습한 대로 화이팅!
드디어 공연 시작!
예,
별이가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옆에서 지켜보실 때 어떠셨어요?
아, 우리 대단하고요.
네.
좀 뭐라 할까, 좀 대견스럽습니다. 우리 따님이지만.
어, 연습 많이 한 것 같은데 오늘 그 연습한 만큼 실력 발휘 잘하고 열심히 해. 화이팅!
화이팅!
어.
공연장 문이 열리고 객석은 사람들로 가득 찼는데요. 이제부터 학생들의 공연이 시작됩니다. 이번 무대에서는 서른여섯 개의 팀의 노래와 댄스, 연기 등을 볼 수 있는데요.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무대 위에서 마음껏 발산합니다. 관객들도 숨죽여 지켜보는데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기에 더욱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무대. 이 순간만큼 학생들은 최고의 엔터테인먼트가 됩니다. 무대 위에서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는데요. 그만큼 학생들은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며 무대에 열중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같은 꿈을 가지고서 열심히 달려온 친구들이랑 함께하는 공연이잖아요. 친구들과에 대한 이런 마음도 좀 남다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기저기서 이제 같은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같이 모여 있으니까 더 너가 더 잘 되고 더 그런 마음이 더 크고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서로 서로 같은 꿈을 꾸기 때문에 더 윈윈할 수 있다.
네.
앞으로 함께 나갈 친구들인데 우리 친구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어, 우리 앞으로 이제 각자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많은 안 좋은 일도 있을 거고 좋은 일도 있을 텐데 그것들 다 잘 겪어낼 수 있도록 더 힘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국제대학교 엔터테인먼트 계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전국 최강이 되는 것이 목표이고요. 현재 어, 경쟁률이 보통 한 이십 대 일 정도 되는데 저희 목표는 한 오십 대 일까지 끌어올려서 어, 전국에서 가장, 가장 그 유일한 그 엔터테인먼트 계열로 성장하는 것이 저희의 꿈입니다.
자신의 끼를 마음껏 발산하며 무한 능력을 인정받는 무대인데요. 이 순간을 위해 땀 흘려온 학생들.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 모르며 지내는 학생들이 많은 요즘 꿈을 갖고 그 꿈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참 멋있는데요. 꿈을 향해 도전하는 학생들의 열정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